발품판 세월이 이십일 년째랍니다.
차야, 잘 있어. 갔다 올게. 차는 맨날 <laughs> 집 지키고 있어요.
운전대만 잡았다 하면 그대로 얼음.
멘탈은 붕괴.
아니 여기 앞으로 더 가라고, 왼쪽으로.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역대급 장롱면허 탈출 프로젝트 김은희 씨의 인생 도전을 시작합니다.
언니 뭐 만들고 있어? 아유, 언니는 맨날 뭐 이렇게 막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
응, 너 오면 주려고. 앉아.
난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쉽게 쉽게 하네.
음, 근데,
손재주 너무 많잖아. 자격증으로 언니 여기 다 도배해야 되잖아, 그치?
음.
자격증.
김은희 씨는 자타가 공인하는 재능 부자입니다. 그런데 단점이 딱 하나 있지요.
언니 요즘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언니 운전하고 다녀야지. 이거 다 갖고 다니려면 힘들 텐데. 응.
그래서 내가 운전 지금 이제 좀 해보려고.
안 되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뭐 운전 정도는 뭐 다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반전이에요, 반전. <laughs>
취득한 자격증이 무려 열여덟 개. 그중 유일하게 아픈 손가락이 운전면허증이랍니다.
세상에서 운전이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 저 그냥 다른 거 공부해서 하라 그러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운전 저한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게 제가 넘어야 할 산인 것 같아요.
은희 씨에게 운전은 이십일 년째 그림의 떡이자 인생 최대의 난제.
어, 얼른 가. 조심해. 아, 너무 부러워요. 나는 언제 저런 날이 올려나.
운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나름의 노력을 꾸준히 하고 있답니다.
아휴, 또 만났군. 차하고 친해져야 되는데. 그치. 어, 엄마, 난 왜 너랑 이렇게 안 친해지는 걸까? 차랑 많이 친해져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차 시동 걸어놓고 차 안에서 음악 듣고 운전대 이렇게 앉아있는 연습도 조금 해보긴 했어요.
열정과 마음의 준비는 누구보다 충만한 은희 씨. 실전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들!
엄마 뭐 하세요?
아들!
예.
엄마 너랑 어디 가려고 차랑 친해지고 있는 중이야.
어, 또, 또, 아.
그래요. 잘 다녀오세요.
어.
<laughs> 예, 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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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 혼자 못 가, 아들.
아, 어, 예, 뭐.
어? 아들.
퇴근길에 꼼짝없이 붙잡힌 아들 성진 씨.
또 비가 내리네.
왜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 걸까요?
가, 가, 일단 가. 저, 좌회전, 좌회전, 가, 가, 가. 아니, 내비를 보라니까.
응.
좌회전 가, 빨리 따라가, 따라가.
어디로, 어디로?
따라가, 따라가, 좌회전 따라가라고.
알았어.
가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어디?
아, 더 지나, 지나, 지나! 지나, 봐! 브레이크 걸지 말고! 지나가라고! 어, 신호등 초록불인데 서면 어떡하냐?
알았어.
아, 더 가, 더 가.
너무 긴장한 탓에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자꾸 브레이크를 밟는 은희 씨.
어이, 이거 참, 이 큰일 날 사람이네, 이거 진짜. 아니, 신호등 초록불인데 서면 어떡해, 도로에서.
알았어.
불필요한 제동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게 문제였습니다.
아니, 엑셀 밟으면서 가라니까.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경로입니다.
자꾸 멈추네, 자꾸 멈추네. 살짝 비켜가, 살짝 비켜가. 아, 줄이지 말고 그냥 쭉 가. 어, 왜, 왜, 왜 자꾸 브레이크 밟아. 멈추면 더 사고난다니까, 이렇게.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자꾸.
갑작스런 감속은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될 뿐 아니라 후미 추돌의 위험을 키우죠. 특히 진출입 구간에서 갑자기 서거나 속도를 줄이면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당장 의지할 사람이라고는 큰아들뿐인데 은희 씨는 자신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해외 건설 일을 하는 남편은 집을 비울 때가 많고 작은 아들은 군복무 중이다 보니 큰아들과의 관계가 좀 더 각별하답니다.
저랑 엄마랑 둘이서 산 기간이 좀 돼요. 둘이서만 같이 산. 저희 아버지도 이제 일 때문에 계속 해외에 계시고
늘 든든하고 다정한 큰아들, 하지만 운전에 있어서는 단호하답니다.
같이 좀, 좀 옆에 앉아서 봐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계속 약간 핑계대고 귀찮다고 해가지고 안 했거든요. 싸울까 봐. 아무래도 운전대 잡고 있을 때는 신경이 좀 더 좀 날카로워지나 봐요. 아, 평소에는 짜증 안 냅니다. 운전, 네, 평소에는 안 냅니다.
최근에 이제 어, 막 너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 사지육신이 멀쩡한데 왜 그거 하나 못 해가지고 아, 이러나 싶어가지고 새벽에 이제 차를 끌고 나갔다가.
얼마 전 용기를 내서 아들 없이 도로에 나간 은희 씨. 그런데 그만 중심을 잃고 터널 벽면에 부딪히는 단독 사고를 내고 말았는데요.
아우, 문짝이 아작났어요. <laughs>
사람
야! 그 수렵이 이야기 하지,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 사람 안 다친 게 어디야. 그 뉴스 안 나왔잖아.
알았어, 알았어.
사고 경험 때문에 두려움이 더 커졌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습니다.
이번에 실버 쪽으로 좀 배우고 있거든요. 그런 거 공연 같은 거 할 때 이제 어느 장소로 모이라고 하면 제가 거기까지 찾아가야 되는데 뭐 장구 같은 것도 있고 무슨 다른 뭐 신체 활동할 도구 같은 것도 있는데 그런 걸 가지고 뭐 택시를 탄다거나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을 계속 하게 되면 차가 운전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어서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는 열정 많은 은희 씨, 늘 꿈을 향해 달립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을 멋지게 펼치기 위해 운전이 더욱 간절하다는데요.
음, 내 인생의 운전이란 제이의 인생을 사는데 꼭 필요한 친구, 친구 같은 존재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참 재주가 많습니다. 운전면허증 포함해서 취득한 자격증이 무려 열여덟 개라고 하니까요. 그 열정이 참 대단하죠. 이제는 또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을 배워서 어르신들께 활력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 이 걸림돌은 운전입니다. 기동성만 갖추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차로 변경 한번 하려고 해도 진땀을 빼니 이 진출로 빠져나가기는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예요. 과연 김은희 씨의 이 열정과 끈기가 빛을 발하는 날이 올까요? 주말 아침 은희 씨가 아들 성진 씨를 위해 한껏 요리 솜씨를 발휘 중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서비스를 잘 해줄 테니까 마음껏 누려.
아들에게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나 했더니
아들 많이 먹어.
실은 장롱면허 탈출을 위한 은희 씨의 작전이었던 겁니다.
엄마가 오늘 운전할 일이 있어. 운전이 꼭 필요해 오늘. 근데 네가 도와줘야 돼. 근데 네가 도와줘야, 네가 도와줘야 돼.
아, 스파게티 괜히 먹었네 이거. 라면이나 끓여 먹을 걸. 아, 이거 뭐 아침부터 순순히 순순히 해준다.
세상에 이게 공짜가 없다 그랬잖아, 엄마. 그치? 먹었으니까 먹은 값을 해야 돼.
은희 씨의 열정은 아무도 못 말립니다. 일단 출발은 순조로워 보이는데요.
차선 하나 왼쪽.
차로 변경도 지난번보다는 안정돼 보입니다. 가 아니었습니다.
여기 밟아 밟아 밟아서 여기 여기 사이로 들어가 여기 사이.
안 비켜주잖아.
아,
잠시 후 왼쪽 열한 시 방향 일산 방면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비, 비켜주잖아 비켜주잖아. 그다음 미안해 잘못 그 사과 깜 깜빡이.
어허, 과연 옆차가 봤을까요? 이럴 때는 비상등을 켜는 것이 매너랍니다. 은희 씨의 목적지는 차로 이십 분 거리, 한강 다리를 건너야 하는 코스인데요.
애가 더 당황할까 봐 같이 쭉 가줘야지.
오른쪽 방향 성산대교 북단 출구입니다.
계속 가?
어, 여기 직진. 어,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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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어, 자, 자, 어, 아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가, 그냥 직진 직진 직진.
어떡해.
초행길에서는 방향이 헷갈리기 마련이죠. 그래서 내비게이션과 표지판을 보고 미리 대비를 해야 합니다.
왜 안 봐야지?
자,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한강 건너기를 시도하는 모자.
저기 타야 되는 거야?
네, 타야 될 것 같아.
어떡해.
가, 가, 가. 아, 잠깐.
가야 할 길이 어딘지 알지만 바라만 볼 뿐 좀처럼 핸들을 꺾지 못하는데요.
길을 모르겠어.
아, 여기 왼쪽이다, 왼쪽.
어,
아, 차 와?
몰라, 몰라, 몰라.
아, 직진 가, 직진 가, 직진 가, 그냥 가.
어떡해. 내비 순환도로 타버렸다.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웃고 있는
직진 외에는 모든 것이 어려운 은희 씨. 참아보려 애써보지만 끝을 알 수 없는 무한 직진에 결국 아들의 잔소리가 폭발하고 맙니다.
아니, 내비를 엄마도 같이 봐야지. 운전하는 사람이 내비를 봐야지.
응. 내비 볼 시간이 안 돼. 어떡해, 여기.
어, 쭉 가, 쭉 가. 일단 가, 일단 가.
결국 이십 분이면 될 거리를 무려 한 시간 반이나 걸렸는데요. 김은희 씨의 장롱면허 탈출을 위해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안전한 운전 습관은 물론 두려움 극복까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은희 씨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게 한국교통안전공단 하승우 교수가 나섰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탄탄한 기본기가 우선이죠.
이번에 왼쪽 다리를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냥 예, 힘을 빼고 들어보세요. 예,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몸을 좌우로 흔들면 어떻게 돼요?
충격이 더 가는 것 같아.
더 쏠리잖아요. 쏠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왼발을 앞쪽에 footrest거나 발바닥 쪽에 힘을 줘서 버텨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 안정감이 오는 것 같아요.
뭐 안정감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되니까 안정감이 왔다라는 거예요. 자, 핸들 왼쪽으로 엮고 오른쪽으로 엮고 시작.
잘못된 운전 습관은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힘 빼기가 중요한 거예요. 핸들을 잡고 있는 영상을 제가 보기도 봤지만 힘들게 움켜쥐는 순간 내가 잘 제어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
불안함에 핸들을 움켜쥐고 밀어서 돌리는 은희 씨, 오히려 위험을 키웁니다. 핸들링은 쓰다듬듯이 가볍게 양손이 엇갈리게 돌리는 게 포인트. 이어서 커브 돌 때 핸들을 감고 푸는 지점을 익혀서 핸들링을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약간 띄어서 오른쪽으로 약간 띄어서 여기서 핸들을 감는 거예요. 그러면 꼭가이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네, 차는 가봐요.
우선 넓은 도로에서 자신감을 키우고
아, 앞에 가는 차에 꽁무니가 브레이크 밟는 지점을 보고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좁은 도로에서도 안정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은희 씨.
믿고 그냥 가는 거야, 과감하게. 정말 잘했어요. 백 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이, 참나, 미친. 좋았어요.
그런데 익숙하지 않거나 조금만 당황해도
아니, 너무 완전히 멈추지 말고 들어가, 들어가.
무조건 속도를 줄이거나 멈추는 문제가 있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속과 제동에 대한 감각을 키우는 데 집중했습니다. 속도에 따라 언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느끼고 거리감을 익히기 위함인데요.
자, 이번에 끝까지 가서, 끝까지 가서, 끝까지 악셀 페달 밟아보세요. 떼고, 브레이크, 악셀 떼고 브레이크. 그렇지. 턴! 본인의 제동하는 제동 능력을 믿기 시작해서 지금은 어, 차 달려오는 속도라든가 이게 자신감이 있죠. 예. 운전 중에 가다가 갑자기 제동하는 건 없어졌어요, 지금. 그게 얼마나 위험하다는지를 가르쳐 드릴게요. 오른쪽.
잘못된 운전 습관으로 인해 어떤 위험이 발생하는지 몸소 체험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만약 실수를 했다면 대처법도 중요하겠죠.
어우, 어우. 나들목에서 빠져나간 것이 잘못됐다고 했을 경우는 그냥 빠져나가서 다음에 국도길을 이용한다든지 연결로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급제동을 갑자기 한다면 목숨이 일 년이 없는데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잘 이해되셨나요?
네.
자, 과연 직진녀 은희 씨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자, 여기는 이제 실전이야. 내가 하자는 대로 하면 돼.
경로 이탈 방지를 위한 도로정보 파악 연습도 하고요.
자, 오른쪽에 편말 뭐예요?
주정차 금지.
자, 빨리 가서 그냥 빠져나가면 돼. 잘했어요, 아주. 자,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편말 밑에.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잘 보셨어요. 다시 가서.
경로를 이탈하지 않으려면 출발 전 지도를 보고 경로를 숙지하고 미리미리 차로를 옮겨 대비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 왼쪽으로 갈 거예요. 고! 핸들 왼쪽으로 돌리고 고! 그렇지. 아주 잘했어. 자, 핸들 풀고 빨리. 아까 그 꼬깔하고 똑같잖아. 그렇지. 두 손을 잘 돌렸어.
여전히 긴장했지만 배운 대로 잘 해내는 은희 씨.
간격 유지. 도로 주행 체질이네. 응. 본인이 교정하고 수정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나는 무서워, 안 돼, 나는 아직까지 초보야, 왜 안 될까? 이런 마음 가지면은 의식적으로 벌써 뭉, 그죠? 네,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행동이나 동작은 안 나오게 되거든요.
기본이 튼튼해야지 다른 기능, 기능들도 할 수 있다는 거. 앞으로는 그 아파트 주변 단지 거기 조금씩 연습을 해보고 제일 먼저 여기 와서 <laughs> 감사하다고 이렇게 운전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보여드리고 싶어요.
나도!
운전할 수 있다!
파이팅! <laughs>
초보 운전자 시절은 누구나 겪는 법이죠. 은희 씨처럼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만 있으면 장롱면허 탈출 가능합니다. 또한 고쳐주고 싶은 운전 습관을 지닌 가족이나 주변 지인의 사연도 기다립니다.